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남자의 성욕과 생리현상. 많은 여성들이 남편의 성욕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 여성들은 차라리 나의 남편이 다른 여자와 외도라도 했으면 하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 여성들에게 남자의 성욕에 대한 비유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고속도로에서 차를 몰고 있는데 차가 꽉 차 있고 길은 너무 막히고 휴게소는 아주 멀리 있는데 설사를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신은 하나도 없고 대변이 곧 나올 것 같아서 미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남자가 정액이 꽉 차 있는데 여자가 앞에 있을 때 이런 느낌이 아닐까요? 그런데 그녀가 절대로 성관계를 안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럼 그 남자의 심정은 어떨까요? 만약 부인이 성관계를 해주어서 남자가 사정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엄청 참았다가 대변이나 소변을 본 것처럼 시원하지 않을까요? 이럴 때 남자는 얼마나 그녀에게 고맙겠습니까? 여자가 피곤해도 남자에게 해주고, 여자가 화가 좀 나 있어도 남자가 달라고 하면 좀 주고, 여자가 하기 싫어도 남자가 해달라고 하면 좀 해주고, 여자가 졸려도 남자에게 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남자의 성욕은 생리현상이기 때문입니다. 피곤하다, 지금 삐져서 그럴 기분이 아니다, 이런 핑계는 남자의 생리현상 앞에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일 것입니다. 즉, 피곤하다고 소변을 참을 수 있습니까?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니어서 대변을 참을 수 있습니까? 지금 졸리니까 지금 화장실에 안 갈 수 있습니까? 배설이 원활해야 사람은 행복해집니다. 남자는 여자와 달리 성욕이 참기 어려운 생리현상의 경우가 많습니다. 남녀의 관계에서 핑계보다는 방법을 찾고 지금이 안 되면 언제가 가능한지 얘기해주고 성욕이 강한 나의 남자를 이해해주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여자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남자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남자가 피곤하다고 안 해주고 하기 싫다고 안 해주고 핑계대지 마시고 여자의 성욕도 반드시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